안녕하세요, 린즈에요. 오늘은 또 패션하울을 들고 왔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컨텐츠 중 하나죠. 오늘은 여름옷을 들고 오긴 했는데 이번에는 살짝 카테고리를 나눠봤어요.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플라워 원피스와 머스타드, 그리고 체크 원피스 하나, 그리고 캐주얼한 옷, 액세서리까지 이렇게 총 다섯 가지 분류로 나눠봤는데요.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는 이렇게 세 가지의 머스타드 컬러 원피스랑 치마 바지를 들고 왔는데요. 이번 봄부터 머스타드 컬러가 굉장히 유행하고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도 머스타드 컬러가 끌려가지고 이렇게 머스타드 옷만 세 벌이 생겼는데 길가에 돌아다니기만 해도 머스타드 컬러를 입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옷은 제가 요즘에 가장 자주 입고 다니는 옷인데요. 얘는 제가 이번에 새로 발견한 빅사이즈 쇼핑몰로 빅앤빅이라는 곳 옷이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단추로 잠궈야 되고 살짝 레트로한 느낌도 나면서 단정적이면서 되게 편해서 캐주얼한 느낌도 같이 나는 옷이에요. 그리고 이게 그냥 요 허리가 일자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에 리본이 있어가지고 허리를 살짝 이렇게 잘록하게 핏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일자로 뚝 떨어지는 핏보다는 조금 더 체형이 정돈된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옷에 마음에 드는 이유 중 하나가 이렇게 카라가 되게 이쁘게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게 상체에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깔끔한 느낌도 나고 사진 찍을 때 얼굴이랑 여기까지 나오잖아요. 사진 찍을 때, 셀카 찍을 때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린넨 소재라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인데요. 린넨이 이렇게 주름이 많이 가는데 빅앤빅 옷은 주름이 그렇게 많이 안 가더라고요. 제가 다음에 바로 제이스타일 옷을 소개해드릴 건데 똑같은 린넨 원단임에도 불구하고 살짝 주름이 더 가는 스타일이었어요. 그 다음에는 이것도 제가 자주 입고 다녔던 얘도 똑같이 전체 단추로 이렇게 닫는 원피스인데요. 얘는 뷔스티에예요. 네, 얘는 이렇게 주머니도 있어서 뭐 들고 다니기 싫을 때, 가방 들고 다니기 싫을 때 좋고 이렇게 끈으로 있어서 반팔이랑 같이 입을 수 있고 안에 티셔츠를 입고 얘를 입기 때문에 따로 나시를 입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얘는 린넨 소재인데 아까 좀 전에 빅앤빅보다는 조금 더 주름이 잘 지는 편이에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리본이 있는데 이 리본 디테일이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게 그냥 리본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등이 살짝 파여 있는데 여기가 고무줄이고 여기가 리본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안쪽에 티셔츠가 보여요. 그래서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길이도 적당히 길어서 어디 놀러 갈 때도 충분히 입기 좋은 그런 옷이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치마 바지인데요. 얘는 빅앤빅의 치마 바지예요. 저는 솔직하게 하체 비만이기 때문에 치마 바지나 바지를 즐겨 입진 않는데요. 얘는 편해 보여서 구입을 해봤어요. 이렇게 입고 이렇게 굉장히 넓은 폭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걸어다닐 때 되게 편하기는 한데 바람이 불면 우리 플레어 스커트 입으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속바지를 입어줘야 할지도 몰라요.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그래도 치마가 아닌 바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어디 한강 같은 데 놀러 가서도 그냥 앞바다리하고 앉을 수 있는 굉장히 편안한 옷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시즌에 유행하는 패턴 중 하나가 체크 패턴이잖아요. 저는 이거를 하나 구입을 했어요. 저는 이렇게 좀 큰 모양으로 되어 있는 체크 패턴은 잘 안 어울리고 조금 촌스러운 느낌도 저한테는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조금 작은 체크 패턴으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얘는 아까 노란색 뷔스티에처럼 뷔스티에로 입는 거고 또 이렇게 단추로 다 잠가서 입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엄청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옷에서 좋았던 거는 일단 여기 뒤에 등 부분이 고무줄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리본으로 묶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리본으로 묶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리본이 없고 이렇게 퍼지는 스타일이라면 더 부해 보이고 더 뚱뚱해 보일 수 있는데 한번 가슴 밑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라인을 조금 더 살려줄 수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빅사이즈 분이실 텐데요. 빅사이즈라고 체형을 가리려고 일자나 품이 큰 거를 입으면은 더 부해 보이고 더 뚱뚱해 보일 수 있는데 허리나 가슴 밑에서 한번 살짝 이렇게 쪼매주면은 이게 쏙 들어가 보이기 때문에 그나마라도 좀 라인이 살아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크고 편하고 어 이렇게 펑퍼짐한 옷을 입는 것보다는 이렇게 가슴 밑이나 허리에서 살짝 잡아주는 옷을 입으면 조금 더 체형이 이쁘게 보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물론 너무 꽉 끼고 불편한 옷을 입는 건 아니겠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체형을 조금 더 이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이렇게 허리에 리본이 있거나 밴딩이 있는 옷들을 굉장히 선호해서 입고 있어요. 그리고 뷔스티에가 나왔으니까 이 안에 입으려고 산 티셔츠를 보여드리면서 캐주얼한 옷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티셔츠로 저는 이 체크 뷔스티에랑 같이 입으려고 샀는데 그 제이스타일 모델분이 입은 그대로를 구입한 거예요. 얘는 이렇게 넉넉하고 면이 되게 부드럽고 가벼운 면이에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가장 좋았던 게 이 소매 부분이 나팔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옷도 단점이 하나 있는데 얘가 이 소매가 이렇게 돌돌돌돌 말려 있거든요. 근데 얘가 입으면 입을수록 이렇게 펴지더라고요. 근데 펴지면은 이렇게 보풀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래 입기에는 조금 어려운 옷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소매 자체는 굉장히 이쁘거든요. 약간 튤립처럼 요런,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점점 이게 풀리고 있다는 게 살짝 아쉬워요. 오래 입을 만한 옷은 아니지만 굉장히 이쁜 옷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캐주얼 부분에서 두 가지 남은 거는 제가 정말 편하게 입으려고 구입한 옷들인데요. 먼저 바지부터 보여드릴게요. 바지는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통이 굉장히 큰 바지예요. 얘는 뭐 한강이나 소풍 가거나 어디 친구 집 놀러 가거나 그냥 꾸미기 귀찮고 편하게 입고 싶은 날 입으려고 구입한 건데 얘는 원단이 아이스 같은 뭐 그런 시원하게 해주는 원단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입으면은 되게 시원해요. 물론 더운데 가면은 살짝 덥긴 하지만 시원하게 해주는 원단이라서 여름에 입기 굉장히 좋고 이 폼도 넓기 때문에 그냥 정말 제가 의도한 대로 뭐 편하게 입고 싶은 날 그런 날 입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치마 보여드릴 때도 말할 거지만 여기서 드리고 싶은 팁은 우리가 배가 나와서 배를 가리려고 상의를 꺼내서 입으면은 조금 더 짤뚱해 보이고 더 둔해 보여요. 근데 이 티셔츠를 요 안에 넣어서 입으면은 이게 일단 컬러가 블랙이기 때문에 뱃살을 살짝 가려주고 이 허리 밴딩 부분이 일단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옷이 더 깔끔하게 보이더라고요. 저도 예전에는 이걸 입으면은 더 배 나와 보이고 이상하잖아 하면서 그냥 차라리 안 입거나 그냥 정말 마트 가는 패션으로 이렇게 상의를 꺼내서 입었는데요. 상의를 넣어서 입는 게 훨씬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치마예요. 아까 보여드린 바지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모두 빅앤빅에서 구입한 제품인데요. 제이스타일은 뭔가 샤랄라하고 꽃무늬 이런 옷들이 많은 것 같으면 빅앤빅에는 조금 더 캐주얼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얘는 롱 원피스인데요. 이렇게 사이에 벨트처럼 이렇게 끼울 수 있는 고리가 있어서 여기 리본을 끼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치마만 있으면은 조금 밋밋하고 심심하고 정말 엄청 편하게 집에서나 입을 수 있는 옷 같은데 이렇게 리본 디테일이 하나 추가가 돼가지고 요 밴딩을 이 리본으로 감싸서 리본을 묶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뭔가 조금 더 꾸민 듯한 옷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얘를 롱 원피스인데 허리에서 멈추면 이게 조금 더 부해 보이고 뭔가 핏이 이쁘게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몸 자체도 일자로 이렇게 떨어지고, 그래서 저는 살짝 더 올려서 가슴 밑에다가 입은 다음에 리본을 묶었어요. 그러면은 다리도 더 길어 보이고 몸매도 조금 더 다듬어진 듯한 핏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얘 자체가 길고 안에 속치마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속바지를 따로 입지 않아도 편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그냥 친구를 만나러 나갈 때는 얘 하나에 티셔츠 입고 얘를 가슴 밑에까지 올린 다음에 리본 묶고 그렇게 가면은 적당히 꾸민 듯 하면서 적당히 편한 룩을 연출할 수 있었어요. 이제 제가 뷰티 행사에 가거나 조금 셀카를 이쁘게 찍고 싶은 날이거나 꾸미고 싶은 날에 주로 입는 플라워 원피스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입고 있는 이 옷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얘는 지난번에 겨울쯤이었나? 겨울에서 봄쯤으로 가는 때였나? 보여드린 원피스랑 굉장히 비슷한데 얘도 이렇게 리본 포인트가 있고 가슴 밑에서 밴딩에 있는 옷이에요. 그리고 이 꽃 모양이 되게 아기자기하면서 멀리서 볼 때는 살짝 과일 같은 느낌도 들고 되게 귀여운 옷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팔 부분이 이렇게 나팔 모양으로 떨어져가지고 팔을 너무 두껍게 보이지 않게 도와주는 옷이에요. 원단 자체도 되게 시원하고 저는 이 옷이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안쪽에 되게 부드러운 속치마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입을 때마다 되게 기분이 좋아지게 하는 그런 옷이었어요. <laughs> 네, 이제 그리고 옷 부분에서 마지막 옷인데요. 얘는 요즘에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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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옷이에요. 저는 이렇게 짜잘짜잘한 꽃무늬보다 이렇게 크게 크게 있는 꽃무늬가 조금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얘는 옷 자체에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옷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요 카라 부분에도 살짝 프릴이 들어있고 요 허리 부분에는 넓게 밴딩이 되어 있어가지고 몸매를 되게 이쁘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옷이에요. 그리고 요 팔 부분도 나팔 모양으로 되어 있고 안에 속치마는 물론 있는데 여기 또 하단을 보시면은 하단에 요렇게 프릴이 되어 있어가지고 앉으면은 요 부분이 이렇게 무릎을 싹 감싸줘요. 그래서 의자에 이렇게 딱 앉을 때도 불편함이 없고 사진 찍을 때도 너무나도 이쁜, 제가 요즘에 굉장히 <laughs> 마음에 들어하고 무슨 중요한 일만 있으면 요 아이를 입고 나갑니다. 그리고 이 원단 자체가 굉장히 얇아서 너무너무 시원해요. 제가 패션하울 찍는다고 이 옷을 계속 갈아입으면서 다 피팅을 해봤는데 이 옷을 입을 때 제일 시원하고 가볍더라고요. 저랑 비슷한 체형이신 분들은 이 옷 하나는 꼭 구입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빅앤빅의 원피스랑 이 제이스타일의 꽃무늬 원피스랑 오늘 보여드리는 영상 중에선 얘네가 딱 투탑이에요. 너무너무 이뻐요. 네, 그러면 이제 액세서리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액세서리는 가방 두 개, 신발 두 개를 구입했는데 우선 가방부터 보도록 합시다.
가장 먼저는 브랜디란 어플에서 소미몬트라는 쇼핑몰에서 구입한 건데요. 이렇게 편지봉투 모양으로 된 백이에요. 저는 원래 자라에서 구입한 조금 큰 백을 들고 다니다가 어 이제 이것저것 넣고 아무래도 가방이 커지면 많이 넣게 되니까 가방이 무거워지잖아요. 그래서 좀 더 가벼운 가방을 찾고 조금 작은 사이즈의 가방을 들고 다니고 싶어서 얘를 구입을 했어요. 저는 얘가 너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일단 요 스트랩이 굵어가지고 요즘에 이런 굵은 스트랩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면 요 안에 주머니도 있고 얘가 은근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외출할 때 이 셀카봉 삼각대, 카메라, 지갑, 보조 배터리, 화장품 뭐 이런 거 다 넣고 다녀야 되는데 이게 이 안에 다 들어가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가방을 한쪽에 매는 것보다 크로스로 매는 걸 더 좋아해요. 근데 얘는 크로스로 매기에는 캐주얼하게 입은 게 아니면 조금 크로스로 매기에는 짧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입한 게 이 가방이에요. 아까 그 가방보다는 조금 더 뭔가 꾸며져 있고 살짝 더 커졌죠. 얘는 제가 강남역 십 번 출구 쪽에 있는 곳에서 샀는데 십 번 출구에서 몇 걸음 더 들어가다 보면은 가방을 만 오천 원에 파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정말 싸게 구입해가지고 퀄리티도 그냥 저렴한 퀄리티예요. 그래서 이 가방 자체는 만 오천 원이었고 이 스카프는 삼천, 이천 원인가? 어, 이천 원을 추가해가지고 만 칠천 원에 구입을 한 제품인데 얘는 일단 더 크고 더 많이 들어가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삼각대 셀카봉, 카메라, 보조 배터리, 화장품, 지갑 이렇게 넣어도 굉장히 공간이 많이 남는 그런 가방이에요. 그리고 여는 것도 이렇게 연 다음에 돌려서 이렇게 여는 거라서 되게 안전하달까? 그리고 되게 넉넉해요. 요 가방, 요 안에 물티슈가 들어있는데 요 안에 주머니도 있고 저는 요 가방 안에 주머니가 없는 가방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가방을 살 때 필수 조건이 주머니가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크로스로 매기에도 이 스트랩 길이가 넉넉했고 이게 얇은 건 아쉽지만 이런 모양의 가방에는 얇은 스트랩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굵은 스트랩은 정말 아까 가방처럼 가방에 아무 꾸밈이 없는 그런 가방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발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발볼이 넓어서 여름에 샌들을 구입할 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분명 저처럼 발볼이 넓어서 샌들을 못 구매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제가 찾은 게 바로 이건데요. 얘는 아키클래식이라는 브랜드의 신발이에요. 저는 원 플러스 원을 진행하고 있어서 이렇게 두 가지를 구입을 했는데 얘는 그 아키클래식의 샌들 중에 이름이 비너스라는 샌들이고요. 얘는 핑크, 얘는 그레이인데 얘는 핑크보다는 라벤더 컬러에 가깝고 얘는 사진에선 더 화이트처럼 보였는데 그레이가 맞아요. 제가 좋았었던 이유는 일단 디자인이 너무 투박하지 않고 적당히 스포티하면서 어, 그냥 아까 플라워 원피스 같은 거에 입어도 무난히 어울리는 디자인이고요. 저는 발볼이 넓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이 찍찍이로 되어 있어가지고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이 부분이 찍찍이어도 사이즈 조절이 안 되는 샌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고 저는 발볼이 넓기 때문에 이 길이를 조금 더 크게 구입을 하는 편인데 여기 뒤, 여기 발꿈치 쪽에서도 길이를 조절할 수 있고 여기도 당연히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가지고 되게 발에 잘 맞게 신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나무 샌들이라거나 굽이 높다거나 바닥이 딱딱하지 않고 쿠션감이 있는 샌들이기 때문에 오래 걸어도 발에 무리가 없던 샌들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저는 분명히 저랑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믿어요. 발볼이 넓어서 신발을 구입하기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저 신발을 굉장히 추천드려요. 보통 발볼이 넓거나 좀 적당히 스포티하지만 원피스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면 가격이 좀 나가기도 하는데 얘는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사만 원대로 구입을 했었거든요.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패션하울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에 나왔던 모든 제품들은 아래 정보 모두 놔둘 테니까 확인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답글로 알려드리겠고 여기 밑에 구독 버튼 눌러서 저의 프렌즈가 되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 좋아요랑 알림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